어때요? 노래는 좋아.
<clears throat> 네.
솔직히 얘기해봐. 끝까지 들었을 때 그 기존의 유명 발라드처럼 지루하지 않고 감동이 펼쳐졌어요? 아니면 중간중간 갸우뚱 됐어요?
갸우뚱 갸우뚱.
몇 군데. 여러분들 세봤어요? 이렇게 실수한 부분 인트로 버려야 되고 첫 줄 실수했고 여기 D bridge 날려야 되고 <laughs> 여기 실수했고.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전 듣자마자 이렇게 찾거든요. 제 데모를 한번 들려드릴게요. 나쁜 <laughs> 나는 이게 진짜 계산적으로 쓴 거거든요.
와. 와.
빡침의 계산. 근데 지금 피아노 하나밖에 없는데 지루했어요?
아니 미쳤는데요?
그럼 이거 난 무슨 생각으로 썼을까? 여기 이런 것들을 잘 봐야 돼. 내가 피아노를 어떻게 쳤는지, 어떻게 해서든 <laughs> 후렴을 터트리려고, 피아노를 그냥 <laughs> 이러고 쳐. 피아노 치는 거 잘 들어봐. 위에서 치죠? 피아노 잘 못 치는 사람 저 치다가 최소한의 편곡을 했는데 제가 피아노를 저렇게 왜 쳤냐면 사실 verse 멜로디가 지루해. 들어봐. 지금은 새벽 1시 한 걸음 한 걸음 내 심장을 찌른다. 지루하잖아. 계속 주저리 주저리 돼. 그러면 사실 이 멜로디는 지루한 멜로디야. 그래서 피아노로 감정의 조절을 한 거야. 예. 그러면 약간 지루한 멜로디를 내가 왜 썼을까? 후렴 터치려고 일부러. 여기서 만약에 좋은 멜로디를 쓰고 집중되는 멜로디를 쓰면 후렴이 덜 터져요.
네.
예. 그래서 이거는 의도된 거야. 아, 나는 주절이 돼야 된다. 대신 주절이 되는 멜로디는 지루할 수 있으니까 피아노로 지루하지 않게. 왜냐하면 피아노 연주가 되게 구성지지 않았어요?
네.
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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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빌드업을 하잖아. 사실 피아노만 들어도 여긴 verse, pre, 후렴이네. 여긴 3절이네. 이게 느껴져요. 피아노만 쳤는데도. 그렇게 연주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저 시절부터는 아예 피아노 세션을 안 맡겼어요. 왜 안 맡겼냐면 구성음을 들어보면 피아노를 잘 치는 사람이 연주한 게 아니야. 근데 세션을 만약에 저렇게 하죠? 저걸 표현을 못해. 왜냐하면 저거는 손 한 4개 있는 사람이 치는 느낌, 손 3개 있는 사람이 미디도 썼다가 막 요렇게 두 번 쳤다가 요런 피아노라 가지고. 그리고 세션 하는 사람들 저렇게 연주하는 거 싫어해. 머리 아프잖아 일단. 그래서 요렇다. 그래서 고상정 다시 <laughs> 하고요. 잠깐만.